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오늘은 우리 지역의 시의원, 우충무 시의원의 오 분 발언을 지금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지난 칠월 십일 날 열린 <clears throat> 이 제이백칠십사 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에 앞서가지고 오 분 발언을 한 게 있습니다. 우충무 시의원은 에, 소속이 무소속이죠. 무소속이고 다 선거구에, 다 선거구라 하면은 가흥 일, 이동을 얘기합니다. 가흥 일, 이동의 출신 조직의 지역구를 둔 시의원으로서 그 제목은 뭐라고 얘기했나 하면은 가흥 신도시 파출소, 경찰 파출소 및 일일구 안전센터 신설 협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시적절한, 시적절한 그런, 음, 음, 발표라고 시작하고, 또 우리 영주의 기관단체들 분포도 정말 문제 많잖아요. 그런데 지금 일단 이 가흥동에, 가흥동의 파출소하고 안전센터는, 음, 사실 아주 지금 필요합니다. 필요하고 여기 몇몇 단체에서도 지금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우충무 시의원도 시적절하게, 예? 아이템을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가흥 일, 이동의 인구 분포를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삼십일 현재로 통일부 조직의 통계를 이렇게 보면은 영주 인구가 지금 십만 사백 명, 오백 명이 약간 안 돼요. 안 되는데 가흥 일 동의 인구가 한 만 오천 명, 가흥 이 동의 인구가 한 만 명, 이래가지고 이게 지금 이만 오천 명 정도 되면서 우리 영주 십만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지금 가흥 일, 이동에 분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분의 일이 영주시의 사분의 일의 인구가 가흥 일, 이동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그만큼 가흥 일, 이동이 비중이 큰 거예요. 그런 속에서 무소속의 우충무 시의원이 이런 문제를 들고 나왔는 거는 정말 아주 시적절하고 어쩌면은 좀 늦은 감이 있지 않나 그런 걸 생각할 수 있는데, 그리고 여기는 지금 모든 또 사람이 많다 보니까 유동인구 자체가 많습니다. 유동인구 자체가 많아서 유동인구를 따지면은 지금 한 삼만 내지 삼만 오천 정도가 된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이십오 퍼센트 내지 삼십이, 삼 퍼센트가 지금 <clears throat> 에, 가흥 이동에, 가흥 이동에 존재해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에, 이런 얘기들은 정말 왜 이제 나와야 했는가, 이런 문제들을 지금 얘기해야 될 그런 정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충무 시의원이 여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가 하면은, 가흥 신도시는 영주역 인근이 있는 <clears throat> 영주역 앞에 그 앞에 있는 영주지구대가 가흥 일, 이동, 가흥 일 동을 포함해 가지고 휴천 이 동, 응? 장수, 문수, 이 시민회관 인근에 있는 서부지구대가 가흥 이 동, 가흥 일 동과 이 동을 이렇게 나누어서 지금 치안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인접성이라든가 연접성으로 봤을 적에 한 곳에서 관리를 해야 되고, 이것은 영주로서는 신도시라 하는 이 지역의 특수성을 감안해 가지고 파출소를 한 곳에서 운영을 해야 되, 지역에 관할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얘기하고, 이 파출소 신설 문제는 영주경찰서의 직제 및 정원 등을 고려해 가지고, 이거는 지금 사실 말은 이래 하지만은 이게 복잡합니다. 경찰 인력의 그 조직관리 개편에 의해 가지고 경찰 인력도 충원을 더 받아야 될 것이고, 지금 여기에 대해서는 경찰이 음, 대외적으로 공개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 지역에 있는 분들은 서포트하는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줘야 되겠, 되는데, 이게 행정안전부의 승인 문제라든가 음, 이런 것들이 복잡한 문제들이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각계 기관이 특히나 영주시와 영주시의회, 영주경찰서 이 세 분야에서는 아주 적극적으로 어, 검토를 해서 추진을 해야 이게 음, 어떤 진행 과정이 나오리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영주 그 가흥 신도시에는 지금 많은 시설들이 있습니다. 많은 시설들이 있고, 지금 금방 일일이 신고를 하면은 금방 출동해야 하는 그런 긴박한 그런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빠르면 빠를수록, 해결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데, 이것이 어떻게 처리될까는 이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우충무 시의원의 가흥 신도시 파출소하고 일일구 안전센터 문제를 오 분 발언을 통해서 들어보고 우리가 어떤 부분에 어떻게 협조를 해야 되겠까 하는 것들을 생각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우충무 시의원의 오 분 발언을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들어보시고 어, 이 분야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서 이것이 빨리 빨리 해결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충무 시의원 고생하셨고, 어, 같이 그 오 분 발언 내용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우충무 의원님께서는 발언대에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흥 일, 이동 무소속 우충무 의원입니다. 먼저 지난 집중호우에 따른 피해로 가족을 잃으신 유가족분들의 아픔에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선출직의 한 명으로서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복구작업과 방제 업무에 애쓰고 계시는 공무원들을 비롯한 시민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하루빨리 피해가 복구될 수 있도록 시의회에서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박남서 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안전은 재난, 안전사고, 범죄 등의 각종 위험에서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지방자치단체는 시민의 안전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안전종합대책을 수립하고 안전을 위한 투자를 최우선하여야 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가흥 신도시 인구 유입에 따른 고층 아파트 밀집과 혼잡한 교통여건, 주변 상권 집중으로 인한 유동인구의 증가, 그리고 인근 화학공장 에스케이스페셜티의 공장 확장 등에 따라 치안 및 소방 거점지 부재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가흥 신도시 파출소와 일일구 안전센터의 신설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가흥 신도시 파출소 신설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주시 가흥 일 동과 가흥 이 동에 걸쳐 있는 가흥 신도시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 기준 영주시 인구 십만 사백구십일 명 중 가흥 일 동 만 오천사백삼 명과 가흥 이 동 만 이백이십구 명, 합계 이만 오천육백삼십이 명으로 전체 인구의 이십오 점 오 퍼센트가 거주하고 있으며 일유동 인구를 포함하면 약 삼만여 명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시에는 영주경찰서 관할 삼 개 지구대와 오 개 파출소가 있으며 가흥 신도시는 영주역 인근에 있는 신영주 지구대가 가흥 일동을 포함한 휴천 이동, 문수면, 평은면을, 시민회관 인근에 있는 서부지구대가 가흥 이동을 포함한 영주 일동, 영주 이동을 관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접성이나 관할 면적을 고려할 때 현재의 인구 구조와 늘어나는 치안 수요에 따른 가흥 신도시 파출소 신설은 매우 시급한 실정입니다. 이에 가흥 일, 이동 주민자치위원회가 공동으로 파출소 신설에 대한 주민들의 서명을 받아 경찰서에 전달하는 등 민간에서 적극적인 노력을 진행하고 있지만 집행부의 노력은 전무해 보입니다. 물론 파출소의 신설은 영주경찰서의 직제 및 정원 등의 고려에 따른 경찰청의 심사를 통해 행정안전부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사항이기에 변화하는 치안 수요에 대하여 치안 수요에 대처하기 위하여 추진위원회 구성을 통한 집행부의 적극적인 협조와 노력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가흥신도시 일일구 안전센터 신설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가흥신도시 소방은 영주 이동 행정복지센터 인근에 있는 가흥 일일구 안전센터에서 가흥동을 포함 영주동, 상망동, 하망동, 고현동, 창진동, 상줄동, 조화동, 아지동, 장수면, 안정면을 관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흥신도시에는 이천팔백팔십삼 개소의 소방대상물과 이십 층 이상의 고층 아파트, 노인요양시설을 포함한 칠십다섯 개소의 노유자시설 등이 있으며 에스케이 스페셜티의 추가 확장으로 위험물 관련 사고 대비와 각종 화재 및 재난 대비를 위한 방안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수요에 대비해 영주소방서에서는 가흥신도시 안전센터 설치를 추진해 경상북도 소방본부의 제십일 차 소방력 보강계획 연도별 소방기관 설치계획에 이천이십오 년 영주 가흥신도시 안전센터 설치를 반영하였습니다. 안전센터 신설이 확정되면 약 삼십억 원으로 추계되는 경상북도 예산과 소방 인력이 배치되게 됩니다. 따라서 집행부에서는 안전센터의 조기 신축을 위해 대형 장비의 진출입이 원활한 부지에 대한 검토와 부지 매입 등 예산 투입 계획 마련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십칠 년 중기 지방재정계획에 포함하여 적극적으로 대응해 주실 것을 제안합니다.
또한 국회의원 및 도의원과 유대를 통하여 관련 부처와의 지속적인 협의를 요청합니다. 박남서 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시민이 안전한 영주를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부탁드리며 계속되는 집중호우와 폭염 등 각종 재난 및 재해 대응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조교방송의 구독자 여러분, 조교방송이 이제 구독자가 오만 명이 정말 코앞에 왔습니다. 오늘로써 사만 구천팔백 명이 넘었습니다. 사만 구천팔백 명이면 이백 명만 더 들어오신다 그러면은 이제 오만입니다. 오만이면은 이제 십만을 보고 또 달려야 됩니다. 여러분, 구독자, 구독 눌러주시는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희 방송 실제 또 보고 계시잖아요. 보고 계신 분들은 구독 하나 눌러주고 가십시오. <laughs> 영주에도 십만, 오십만, 응? 유튜버 한번 탄생시켜 봅시다. 제가 한번 커보겠습니다. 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